안녕하세요. 여지캠에서 준비한 잠들기 위해 듣는 세계사 시간입니다. 이 코너는 쉽게 잠을 못 이루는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코너입니다. 여기서는 잠에 도움이 되는 조용한 음악과 속삭이는 ASMR 목소리는 물론 처음 들어가는 데 있어 수면에 알맞은 심장박동이 될 수 있도록 이를 유도하는 사칠팔 호흡법을 준비했고요. 일부러 간단하게 반복하는 암기 요점들을 앞에 넣어 암기 효율을 높이고 뇌가 더 빨리 잠들 수 있게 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페니키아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페니키아는 알파벳의 유래가 된 나라, 한때 지중해에서 교역을 하다 사라진 상인의 나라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페니키아는 나라 이름이 아니라 오늘날 레바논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민족과 그들이 만든 도시들을 지칭하는 말이지요. 이들은 최초로 지중해 전역을 주름잡으며 활발한 활동을 전개한 상인들이며 그 과정에서 많은 부를 모으고 주위에 알파벳을 전파한 것이지요. 주변에 카르타고와 같은 식민지를 개척하기도 했으며 그들이 발명한 갤리선이나 개척한 항해술은 이후 그리스 로마의 해상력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답니다. 심지어 리키아 석관을 보면 그들이 얼마나 서구사회의 선구적 역할을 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 석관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마치 헬레니즘 문화로 보여지지요. 이는 그리스가 최초로 시도해 세계에 퍼진 문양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이 석관은 페니키아의 시돈에서 발견된 것으로 그리스보다 앞선 시대의 양식이며 오히려 그리스에 영향을 미친 양식인 것이지요. 페니키아는 이렇듯 세계사에서 기존에 널리 알려진 것 이상으로 많은 역할을 했답니다. 이번 영상은 그런 페니키아의 활약들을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들어가기에 앞서 사칠팔 호흡법을 삼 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 호흡법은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의 앤드루 웨일 박사가 개발한 것으로 별도의 장비나 약물 없이도 몇 분 이내에 쉽게 잠드는 것으로 많이 알려진 방법입니다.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입으로 숨을 완전히 내뱉은 후 코로 사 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다음에는 칠 초간 잠시 숨을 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초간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뱉습니다.
그럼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유튜브 영상이 다 돌아가면 더 이상 재생되지 않도록 설정해 주시던지 아니면 유튜브 타이머 앱을 이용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타이머를 설정해 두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작합니다. 숨을 한번 완전히 뱉어내시고 지금부터 입으로 들여 마십니다. 이제 숨을 멈춥니다. 이제 내쉽니다. 이제 다시 들이마십니다. 숨을 멈춥니다. 숨을 내쉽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멈춥니다. 숨을 내쉽니다. 네, 이제 편히 쉽니다. 여기서부터는 영상은 없고 조용한 소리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눈 감고 편히 흘려들으시다가 잠드시면 됩니다. 그럼 잠시 앞서 페니키아에 대해 말했던 내용들을 잠시 확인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페니키아는 오늘날 레바논 지역에서 활동한 민족과 그들이 만든 도시를 말합니다. 그들은 최초로 지중해를 주름잡은 주인공이며 카르타고와 같은 식민지를 만들기도 했지요. 그들의 갤리선과 뛰어난 항해술은 이후 그리스 로마의 해상력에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페니키아에 대해 더 많은 얘기들을 풀어나가 볼게요.
먼저 페니키아라는 명칭은 자주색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페니키아인들은 값비싼 보랏빛 염료를 만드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고 당시 모든 나라에 이를 공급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이 신비한 빛깔의 보랏빛은 매우 진귀한 것이어서 당시 지중해의 모든 왕이 이 보랏빛 옷을 입었는데요. 이 색은 페니키아가 역사에서 사라진 후에도 오래도록 권위와 위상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런 고귀함의 상징인 보랏빛은 사실 레바논 일대에서 서식하는 뿔고등과 쇠고등의 분비물이라는데요. 한낱 미물의 똥이 가장 큰 영예를 얻은 셈이네요. 이런 자주빛 염색 상품 외에도 페니키아의 무역에서 유명한 것은 삼나무가 있습니다. 레반트 산맥 기슭에서 자라는 삼나무는 지중해 일대에서 신전 건축을 짓는 데 있어 최고급 목재였습니다. 특히나 레바논 일대에는 거의 산밖에 없어서 농사를 짓기가 힘들었는데요. 이에 페니키아인들은 산에 즐비한 삼나무를 내다 팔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상업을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들이 무역에서 가장 먼저 활용한 갤리선 역시 이 튼튼한 삼나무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삼나무는 그들에게 가장 친숙한 것이었을 뿐 아니라 가히 그들 활동의 시작이며 활동의 동력이었던 셈이지요. 이런 역사 때문일까요? 삼나무는 오늘날 레바논을 상징하는 국목이면서 동시에 국기에 그려진 심볼이랍니다. 페니키아인들은 파피루스 무역을 독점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파피루스는 종이처럼 기록에 사용하던 것으로 나일강의 습지대에 지천으로 널려있던 마디가 없는 갈대 같은 식물을 재료로 만든 것입니다. 비씨 삼천 년경 이집트에서 발명한 인류 최초의 종이라 할 수 있죠. 이 파피루스는 지중해 전역의 크고 작은 나라들에서 문자를 기록하는 등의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이 파피루스를 이집트와 가까우면서 가장 뛰어난 해상 운송 능력을 보유한 페니키아 상인들이 독점적으로 거래한 것이지요.
그 밖에도 페니키아는 유리공예나 금속 무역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페니키아의 중요 도시 중 하나인 시돈 해안에는 모래가 많았고 모래에 있는 규석의 성분으로 유리를 만들었지요. 유리를 최초로 개발한 사람들도 시돈 사람들이었다고 하네요. 이 시돈이라는 도시는 이베리아 반도에서 은을, 키프로스에서는 구리와 주석을 수입하여 여러 나라에 공급하며 금속 무역의 중심지로 각광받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활발한 무역활동을 하면서 거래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 그들만의 문자를 만들어 사용했죠. 특히 가장 오래된 중심 도시인 비블로스를 중심으로 이십이 개의 자모로 이루어진 문자 체계를 발명해 사용했는데요. 이후에 그리스인들이 이 표기법을 채택하여 오늘날 로마자 알파벳의 원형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날 세계 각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알파벳의 기원이 되었기에 페니키아의 문화유산 중 가장 중요한 것으로 손꼽히고 있는 것이고요. 페니키아는 활발한 무역과 상업으로 많은 부를 쌓고 있었지만 주변에는 으리으리한 강대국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때 이집트의 통치를 받았으며 공격적인 히타이트에게도 시달려야 했지요. 그러다 기원전 천이백 년경 바다 민족들이 갑자기 나타나 히타이트를 초토화시키고 이집트를 간신히 명맥만 유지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지중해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힘의 공백이 생겨버린 것이지요. 그리고 바로 이때부터 그동안 많은 부를 축적해오고 해양력을 강화시켜온 페니키아가 독립적인 권력을 확보하고 지중해의 주도 세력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들은 더 나아가 지중해 연안의 사이프러스, 코카서스, 사르디니아, 이베리아 반도 등의 식민지를 개척해 나갔는데요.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이 카르타고입니다. 이 카르타고는 페니키아가 아시리아 등의 등장으로 힘을 잃어버린 이후에도 여전히 번성한 곳이지요. 심지어 로마와 지중해 패권을 둘러싸고 전쟁을 벌일 정도로 성장한 곳입니다. 로마인은 페니키아인을 포에니라고 부르는데요. 이 전쟁이 바로 그 유명한 포에니 전쟁입니다. 로마는 이 전쟁에서 카르타고에 승리함으로써 대제국으로 가는 초석을 다지게 되는 것이고요.
한편 페니키아인들은 갤리선을 만들고 무역에 적극 활용했을 뿐 아니라 그 배로 탐험도 많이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들이 이집트 파라오의 명령을 받고 최초로 아프리카를 일주하며 희망봉을 돌아왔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헤로도토스의 이 기록이 사실이라면 천사백구십팔 년 포르투갈의 바스코 다가마가 아프리카 남단 희망봉을 돌아 인도로 건너간 것보다 이천 년이나 앞선 놀라운 사건입니다. 헤로도토스의 기록을 보면 정오에 해가 북쪽에 떠 있었다니 거짓말인 것 같아서 믿기 힘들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것이야말로 페니키아인들의 아프리카를 일주한 명확한 증거로 보여집니다. 북반구에 있을 때와는 달리 적도를 지나 남반구로 진입하면 정오에 해가 북쪽에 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지요. 단 그들은 바스코 다가마와는 다른 역방향으로 항해를 해 아프리카를 돌았다고 합니다. 혹시 잠드셨나요? 좋은 밤 되십시오.